안녕하세요. 프로공인중개사 하은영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갈산동 테크노밸리 U1센터에 다녀왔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제가 소개해드릴 부분은 기숙사예요. 자, 기숙사 들어가 보실까요? 자, 기숙사는 전용 면적이 7.08평, 발코니가 1.67평, 복층이 3.27평 해서 모두 12.3평 정도 되네요. 자, 평당 가격은 975만 원부터 1,035만 원까지 다양하게 있고요. 12층부터 23층까지 444호실이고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럼 기숙사도 제가 보기엔 오피스텔과 비슷해 보이는데 이제 차이점과 주택수의 포함 여부 또 세금 관계 어떻게 되는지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오피스텔 같은 경우 최근 잇따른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1가구 2주택에 포함이 되죠. 취득세 및 양도세, 종부세에 문제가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반해 기숙사는 지식산업센터 입주 기업 임직원에 한해서 숙소를 분양받기 때문에 1가구 2주택에 포함이 되지 않으며 각종 세금과 문제에서도 좀 자유롭습니다.
아, 네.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